지금 여기는 지리산 뱀사골 초입 마을입니다. 저희들 집 앞에 작은 계곡이었는데 아주 아담하고 물이 상당히 맑은 계곡이었는데 지금 악마로 변했습니다. 지금 물이 금방 이렇게 50mm 정도면 물이 이렇게 늘어나는 걸 보셨으니까 내일 아침에 이제 물이 얼마나 줄어드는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비가 그쳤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저 내려가 보겠습니다. 계곡 쪽으로. 물이 여기까지 올라왔었는데 많이 줄었습니다. 계곡이 예쁘지요. 자그마한 게 상당히 예쁩니다. 한 오후쯤 되면 물이 더 줄면서 물이 상당히 예뻐집니다. 깨끗해요. 너무 맑게 보일 겁니다. 아마 그때 한번 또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오늘 7월 21일입니다. 아침 8시. 물이 많이 줄었네. 저 가까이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시끄러. 주인이에요, 주인. 주인 또 몰라보면 돼. 시끄러, 시끄러. <laughs> 태양광 강아지. 멧돼지 오면 짖습니다. 멧돼지 텃밭 지키는 강아지. 와, 많이 줄었습니다. 물은 엄청 깨끗해졌네. 완전히 줄어버렸네. 으차.